안녕하십니까, 김대환입니다. <laughs> 오늘도 아이고, 자, 저희 김세진 군과 함께 큐 앤 에이 시간 진행해 보겠습니다. 세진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 이게 갈수록 신나지냐?
난 아저씨가 되거든.
<laughs> 알았어. 어, 오늘은 어?
내려가도 돼?
내려, 내려가지 마. 여기 다들 너 얼굴 보고 있는데.
좋아해?
어, 너 좋아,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어, 아빠 옆에 있어. 오늘은 아이스버그님께서 질문해 주신 거, 이게 이 아이스버그님께서 질문해 주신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제가 오늘 한번, 어, 좀 도움을 드릴 만한 그걸 말씀을, 말씀을 드려보려고요. 스파링을 할 때 될 수 있으면 본인과 체급이 맞는 스-, 사람과만 스파링하는 게 좋은 건가요? 아니면 나보다 더 몸무게 많이 나가도 다양한 사람들과 해서 도전하는 게 맞을까요? 왜냐하면 제가 체급이 낮은 편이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보다 더 크고 무거워서 스파링할 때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같은 체급하고 하면 좀 편하고요. 그래서 체급이 맞는 사람이랑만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선수급이 아니니 그냥 체급을 무시하고 뭐 다양한 사람들과 하는 게 좋을까요? 그리고 아이스버그님께서 사실 제가 느끼는 게 몸무게 때문에 힘든 건지, 몸무게 차이 때문에 힘든 건지, 아니면 리치 차이 때문에 힘든 건지, 아니면 둘 다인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격투기를 수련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되게 중요한 <laughs> 왜? 뭐가, 아니, 뭐가 웃겨 얘기해봐.
돼지여서.
내가 돼지여서? <laughs> 아니, 여기 몸무게 많이 나오는 사람 얘기하니까 아빠 몸무게 많이 나간다고 한 거지. 야, 돼지하고 스파링 해야 돼, 안 해야 돼?
아빠 구십오 킬로그램.
구십오 킬로그램라고. 근데 구십오 킬로그램 스파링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해.
해야지. 지금 세진이가 얘기한 대로 저희 체육관은 무조건 사이즈에 상관없이 다양하게 다 시킵니다. 다 시켜야 돼요.
티라노, 티라노사우루스도
티라노사우루스도 시켜야 된다고 지금 세진이가 얘기하고 있어요.
걔 엄청
티라노사우루스처럼 큰 사람하고 하셔야 되고요. 작은 공룡 뭐 있어?
벨로시랍토.
벨로시랩토르처럼 작은 그런 사람하고, 작고 싸나운 사람하고 하셔야 돼요. 당연합니다. 크고 긴 사람하고 하는 것보다는 본인 체급하고 하거나 아니면 본인보다 작은 사람하고 하는 게 무조건 편한 거예요. 그거는 프로라고 해서 뭐, 뭐 다른 건 하나도 없어요. 어, 다 똑같습니다. 근데 무조건 여러 스타일의 선수들하고 여러 스타일의 파트너들하고 많이 해야 돼요. 프로 선수들이라고 자기 사이즈하고만 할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어, 예외가 있다면 시합이 잡히면, 예를 들어서 제가 시합이 잡히면 제 시합의 상대가 약간 키가 작고 저보다 작고 뭐 똥똥한 뭐 레슬러 스타일이다. 그럼 그 스타일하고만 해야죠. 시합 잡힌 뭐 캠프 뭐 한 두 달, 뭐 세, 석 달 정도는. 근데 그게 아니고 평소에 그래서 뭐 비시즌기라고 해야 되겠죠? 시합이 잡히지 않았을 때는 무조건 프로 선수들 다 섞여서 다양한 사람들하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다양한 사람들하고 많이 해 주셔야 돼요. 특히 저는 체육관에 에이스들 있죠. 강한 사람들 있으면 강한 사람들하고 많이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강한 사람들은 그 강한 사람들의 패턴이 있어요. 누구나 뭐 다 막, 어, 이것저것 다 잘하는 패턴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패턴들이 있거든요. 그 패턴에 익숙해지면 그 뭐 과의 선수들하고 만났을 때 굉장히 대처를 잘할 수 있어요. 어, 진짜 뭐 저 같은 경우는 제 스승님인 김훈 관장님이 사실 너무 저한테는 축복이죠. 길고 빠르고 파워도 좋고 힘도 세고 타격도 좋고, 어, 레슬링도 잘하고 그리고, 어, 그라운드에서 주짓수도 되게 잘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모든 영역에서 김훈 관장님하고 해서 스파링에서 굉장히 막 당하고 막 발리고 한 게 너무 다른 사람하고 했을 때 도움이 됐거든요. 왜냐하면 웬만하면 김훈 관장님보다 어떤 영역에서도 확 막 앞서고 하기가 힘드니까요. 어, 그런 부분들을 되게 배우실 수 있고, 그렇게 강한 사람들하고 많이 하다 보면 디펜스가 되게 많이 늘어요. 저 같은 경우는 좀 아까 말씀드린 김훈 관장님이 어, submission을 되게 많이 노리는 스타일이거든요. 어, 진짜 submission 되게 다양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자연히 그런 submission에 대한 디펜스가 되게 많이 늘었거든요. 그런 또, 어, 이점들을, 음, 진짜, 어, 갖고 가실 수가 있고요. 근데, 근데 또 중요한 게 있어요. 그렇게 너무 강한 사람하고 일주일 내내 그럼 해야 되냐? 어, 저도 그럼 예를 들면 김 관장님하고만 일주일 내내 해야 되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첫 번째, 아무리 김훈 관장님이 다양하게 잘해도 어차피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 한 사람에게만 약사, 약간 익숙해지는 거는, 어, 역시 좋은 게 아니에요. 사람은 다 다르니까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다양한 스타일의 이 사람, 파트너들하고 많이 해보시는 게 좋고, 두 번째, 강한 사람하고만 계속하게 되면은 마음이 꺾일 수가 있어요. 어, 마음이 꺾여가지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떤 일, 뭐 강한 뭐 모 선수하고 많이 했던 사람들 중에는 모 선수입니다. 제가 이름은 얘기 안 하겠어요. 사실 이 케이스가 많으니까. 마음이 꺾여서 운동을 그만두는 케이스들이 있어요. 그건 그 선수가 잘못한 게 아니라 그 선수는 그냥 강한 것뿐인데, 격투기 시작하는 사람들 중에 자기도 되게 강한 줄 알았는데 너무 막 그 당하고 하니까 본인이 그런 멘탈적으로 못 견뎌가지고 운동 그만두고 이런 경우도 저 많이 봤거든요. 어, 그런 건 좀 잘 다스려야 돼요. 어, 그래서, 어, 늘 강한 사람하고만 하는 게 좋은 게 아니다라는 게 있고, 또 제가 되게 크게 배운 게 있어요. 제가 레슬링을 진짜 거의 피티식으로 받고 여러 스승님들한테 강한 분들한테 많이 배웠는데, 하다 보니까 강한 사람들하고만 하잖아요. 그러면 공격 찬스가 와도 공격을 안 하게 돼요, 제가. 왜? 제가 찬스가 왔는데도 공격을 하게 되면 차이가 많이, 많이 나니까 거기서 되치기로 확 날아가거든요. 이게 날아가는 게 좀 무서운 거예요. 큰 takedown, 뭐 안아뛰기 같은 거 당하는 게 무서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공격을 해야 되는 타이밍에도 어, 공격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제 저에게 레슬링을 가르쳐 주신 그 어, 국가대표 출신의 뭐 우지성 코치 같은 경우는 저한테 일부러 막 잡혀줘요. 저한테 겨드랑이를 양쪽 다 파여서 저한테 자꾸 기술을 쓰게 해주고 본인은 막 막아줘요. 그리고 저한테 저, 자기하고만 하지 말고 기술을 다른 관원들하고 많이 써보라고 막 독려도 해주고, 그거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예전에 랜디 코투어가 얘기한 게 뭐냐면, 왜? 세진?
나도 형한테 그런 적 있어.
어떤 적, 어, 세진이가 호진이 형아, 호진이한테 뭐 그런 적이 있다고 얘기했는데 어떤 거?
아까 형아, 아빠가 말한 거. 뭐 날라다니는.
어떤 거? 어떤 거? 날라다니는 거? 너 호진이 형하고 하다 보면 날라갔었어?
응.
<laughs> 어떻게 날라갔어?
내가.
너가 날라갔어?
아니, 아, 형아가.
형아가 날라갔어?
응.
너하고 하다가?
응.
네가 확 날려버렸어?
어, 네. 넘어뜨렸어.
넘어뜨렸어? 잘했어 아주. 아빠는 아빠가 많이 날라갔었거든.
뚱뚱한데?
뚱뚱한데 날, 뚱뚱해 날라가지.
응.
아무튼 알았어. 어, 아까 랜디 커투어가, 아이 코 골지 말고. 랜디 커투어가 그 얘기했던 거 말씀드릴게요. 랜디 커투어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뭐를 얘기를 했냐면, 강한 사람하고만, 강한 파트너하고만 하는 게 답이 아니라, 어, 본인보다 약한 사람, 본인하고 실력이 비슷한 사람, 그리고 본인보다 강한 사람하고 이 파트너, 이 세 종류, 세 종류로 크게 나눠서 이 사람들하고 하는 거를 적절하게 분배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저도 거기에 되게 그 동감을 많이 합니다. 자기하고 비슷한 사람하고 할 때는 진심으로 딱 하면 되고, 어, 강한 사람하고 할 때는 생존으로 집중해서 생존하고 막 디펜스하고 거기서 또 어떻게 해, 해, 해보고 이렇게 하면 되고, 자기보다 약한 사람하고 할 때는 본인의 기술 같은 거 연습, 연습해보고 때리는 게 아니라 모션 위주로 연습해보고, 어, takedown 같은 경우도 세게 시키지 말고 기술을 완벽하게 구사하려고 연습해보고, 어, 디펜스, 본인 디펜스도 또 그때 공격하게 해주고 세게 때리게 해주고 그때 오히려 딱 막으면서 연습해보고, 이런 것들을 많이 좀 생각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또 잠깐만, 종합격투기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스파링이 여러 형태로 되게 가능해요. mma 스파링 딱 아무거나 다 허용되는 게 있고, 어, 그라운드에서의 주짓수 스파링도 있고, 레슬링 스파링도 있고, 어, 타격 스파링도 있고, 또 그라운드 스파링도 pounding을 허용해서 하게 되면 완전히 달라지고요. 어, 또 클린, 이 타격 스파링을 해도 클린치를 허용을 할 수도 있고, 그라운드는 빼고, 어, 타격 플러스 레슬링까지만 할 수도 있고, 진짜 되게 형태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강한 부분, 강한 부분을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런 형태를 또, 어, 어떤 형태에 집중할 수도 있고, 또 약한 부분을, 어, 좀 보완을 하기 위해서 또 예를 들면 뭐, 아, 내가 좀 escape 약하다 그러면 상대방한테 무조건 아, 자, 나 하프 가드에서 pounding 해줘 라고 해놓고 거기서 시작해서 어, escape 할 수도 있고, 자, 이번엔 뭐 사이드에서 pounding 해줘 라고 해놓고 escape 할 수도 있고, 여러 형태의 스파링이 존재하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양한 파트너들과 그리고 다양한 형태로 관장님, 코치님들과 상의하시면서 이렇게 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세진이 뭐 그리고
아래 내려갔네.
<laughs> 또 왜 내려가?
많이 봤잖아.
많이 봤어? 알았어, 잠깐 내려갔다 와, 그러면. 어. 네. 세진이가 내려갔을 때 잠깐 이거 흔들면 여긴 부딪히면 안 돼. 막 이거 상 흔들려. 어. 또 <laughs> 지금 아, 이따가 소개해드릴 제품을 갖고 와버렸네요. 음, 마지막으로 소리나 그 좀, 어, 꼭 말씀드려야 될 게, 근데 다 떠나서 실력이 강하건 약하건 뭐 중간이건 다 떠나 제일 중요한 거, 매너를 안 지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막 뭐, 뭐 인터넷에서 나오는데 막 세게 막, 어, 하시고 이런 분들, 너무 세게 하시고 이런 분들하고는 하지 마세요. 어. 하지 마시고 관장님한테 도움을 요청하세요. 아, 나 저분하고 하고 싶은데 해서 나도 배우고 싶고 한데 너무 세다. 어, 관장님한테 얘기를 하시던가 아니면 그분한테 정중히 부탁을 하세요. 아, 조금 살살 부탁드립니다. 제가 아직 좀 실력이 안 돼가지고, 혹은 아, 제가 좀 뭐 다칠까봐 조금 무서워요. 이제 시합이 얼마 안 남았는데 살살 부탁합니다. 근데 그런 분들의 특징이 조금 더 흥분하고 어떻게 하다 보면 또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주기적으로 얘기해 주셔야 돼요. 아, 조금 살살 해주세요. 살살 좀 부탁드려요. 계속 얘기해 주시고, 어, 정중하게 요청하세요. 근데 만약에 안 고쳐진다, 음, 그러면 하지 마세요. 그런 분들하고. 잘못하면 크게 다칩니다. 저도 그렇게 해서 크게 다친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어, 어. 뭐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저는 뭐 상관없어요. 저, 제, 저를 다치, 다치게 했다라고 느껴요. 왜냐면 저는 그렇게 사실 생각을 안 하니까. 왜냐, 저는 뭐 프로 선수고 또 관장이고 하다 보니까 저는 그런 데 대해서 뭐 그런 게 없어요. 어, 제가 제 스스로를 좀 더, 어, 보호를 했었어야 되고, 저는 제가 부족했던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일반 회원님들이시거나 뭐 선수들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꼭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런 사고는 피하는 게 좋아요. 저도 시간을, 제 부상들의 그런 시간을 되돌린다고 생각하면 그럼 야 다시 겪을래 하면 아니에요. 저도 피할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음, 어, 정중하게 부탁을 드려도 안 되면 어, 내가 좀 다칠 것 같다, 아, 이 사람하고 나 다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는 분하고는 안 하시는 게 상책이라는 거, 어, 마지막으로 꼭, 어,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자, 어, 여기까지고, 어, 오늘 또 저희 제품을 소개해드려야 되는데 저희 세진이가 제품을 가지고 밑으로 내려가 버렸, 버렸어요.
내 거니까.
내 거니까 라고 밑에서 얘기하고 빨리 올라와 봐. 이제 이제 말씀드려야지. 일로 와봐. 이거 안 부딪히게, 안 부딪히게 잘 올라와. 자, 세진이가 <laughs> 갑자기 <laughs> 왜 이거 기도를 하면서 등장했어?
나 하늘 날아가요.
어? 하늘나라를 왜 가? 아, 그런 얘기 하지 마. 아빠 무섭게. 자, 오늘, 오늘 그 제품 그 이름이나 읽어줘. 자,
우와, 포켓.
슬림 포켓 닭가슴살 스틱 오리지널이에요. 네. 자, 슬림 포켓 닭가슴살 스틱 오리지널. 이 제품은 어, 뒤에 보시면은 어디 있냐? 어, 여기 보관 방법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보관 방법에 실온 보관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제품은 어, 슬림 포켓, 어, 이 얇, 얇게 그 저 호주머니에 넣어가지고 다니시다가 필요할 때 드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실온 보관이 가능한, 언제 어디서든 바로 먹는 간편 간식, 운동 전후로 공부할 때 몸매 관리할 때 드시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닭가슴살 함유량이 무려 오십육 퍼센트가 넘습니다. 국산 닭가슴살이. 왜?
그럼 달리기 하다가 이거 먹어도 돼?
달리기 하다가 <laughs> 먹을 순 없지. 여기 나와 있잖아. 운동 전후, 운동 전에 먹거나 후에 먹거나. 달리기를 하다가 아, 아, 마셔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 배 아프잖아 세진이.
너 이거
어. 포크는 너 지금 포크는 왜 꺼냈지? 포크 보여줘봐. 포, 포크, 어, 세진이가 지금 포크를 꺼냈는데 이거는 포크를 사용 안 하셔도 돼요.
먹으려고.
지금 보시면 개봉 방법이, 아니 아니야 이거 안 뜨거워.
뜨거우니까.
개봉 방법이 뒤에 나와 있는데 그냥 약간 그 천하장사 소세지 있죠? 그것처럼 편하게 딱 뜯으셔가지고 출출할 때 간식으로 드시면 됩니다. 국내 슬림 포켓 닭가슴살 스틱, 스틱이니까요. 네, 너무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제품이니까. 왜?
아니, 손 더러우면
손 더러우면 손은 닦고 먹어야지. 손은 무조건 세진이가 중요한 포인트 얘기했네. 아무리 편하더라도 따실 때 혹시 뭐, 어, 뭐 저 손, 손을 꼭 닦고 드셔야 그래도 뭐 배 아프신 그런 가능성은 다 줄일 수 있겠죠. 요새는 뭐, 뭐 코로나 때문에 누구나 다 손 열심히 닦고 있는데 뭐 언제나 뭐 손 자주 닦는 거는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으니까요. 네. 어휴, 우리 세진이가 또 좋은 포인트를 얘기해줬네. 어쨌든 저희 국내 슬림 포켓 닭가슴살 스틱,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니까요. 네. 간식 필요하신 분들 많이 좀, 어, <laughs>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넌 근데 손에 뭐 들고 있어? 보여줘봐. 드라이버 왜 들고 있어? 갑자기.
이거 고치려고.
이거 고치려고? 책상 고치려고? 알았어. 네, 세진은 책상을 고치러 내려갔고요. 네, 고칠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 인사, 인사 한번 하고 들어가. 네. 자, 인사. 빨리 올라와, 인사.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이제 하늘나라에 가겠습니다.
하늘나라로 왜 가? 그, 그 눌러, 네가 눌러.